제목은요, 남초회사 워크샵 너무 가기 싫습니다. 남초회사. 저는 남자가 초식 동물처럼 조금 있다 라고 생각했는데 남자가 많은 회사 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젊은 친구들이. 건설회사 다니는 25살 여자입니다. 오, 건설회사에서 여자분이 일을 하시는 거 보면 남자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죠. 대부분의 건설회사가 남초 직장이듯 저희 회사 역시 남자 직원이 많습니다. 한 부서에 여직원이 아예 없는 경우도 있고요. 있어도 1명에서 3명 정도예요. 저희 부서 역시 12명의 직원들 중 여직원은 오직 저 한 명뿐입니다. 최근에 팀장님이 2박 3일 워크숍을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펜션 잡아서 사원들끼리 의기투합하자면서요. 솔직히 전 부담스러워서 팀장님께 말씀드렸습니다. 팀장님, 여직원은 저 혼자뿐이라서요. 다른 사원들 술 먹고 노는데 혹시 제가 피해줄까봐 걱정되네요. 했더니 팀장님은 괜찮아 괜찮아! 안나 씨를 위해서 큰 방 하나 따로 줄게! 뭐! 우리는 다 그냥 거실에서 자고, 아? 우리 안나 씨는 큰 방에서 자. 어? 편하게 해. 우린 괜찮아. 이러십니다. 솔직히 호수 자체가 다른 것도 아니고요. 저를 위해 방 하나를 따로 내주는 게 무슨 소용이 있나 싶었습니다. 거기서 방문 잠그고 혼자 있을 수도 없고요. 그래서 부모님 얘기를 꺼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딸이라 그런지 걱정을 많이 하세요. 저녁 먹고 놀 만큼 놀다가 밤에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랬더니 또 팀장님은 야, 우리가 뭐 잡아먹냐? 우리같이 안전한 사람이 어딨냐? 어? 내가 안나 씨 부모님이랑 통화 한번 할게. 아, 이렇듯 팀장님이라는 말이 안 통하더라고요. 이 워크샵이 말만 워크샵이지 업무 관련 회의를 하거나 사업 계획을 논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알아요. 그냥 놀러가서 먹고 마시고 그러니까요. 그런 자리에 굳이 제가 참여할 필요가 있을까요? 또 저는 나머지 사원들과 다르게 파견직이라 내년 1월에 계약이 만료되는데 이런 워크샵을 정직원도 아닌 제가 필수적으로 참여할 필요는 없지 않나요? 어제 팀장님이 작년 다른 부서 워크샵 얘기하는 걸 들었는데 너무 불쾌하더라고요. 작년에 김 과장이 술 먹고 여직원들이 있는 방에 들어가려고 주정 부리다가 그대로 골아떨어져서 상반신은 여직원 방에 하반신은 거실에 걸치고 잤대. 너무 웃기지 않냐? 이 말을 듣고 더욱 가기 싫어졌네요. 워크샵이 회사를 다니는 사람의 필수 의뢰인지 궁금해지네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아유, 가지 마세요. 왜냐면, 그러니까 워크샵은 갈 수 있지. 근데 술을 먹는 자리잖아요. 술을 먹으면 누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야. 진짜 무슨 뭐 엄청 FM에다가 굉장히 성실하고 굉장히 정말 좋은 행동만 하고 누가 봐도 정말 건실하고 그래도 그 사람이 술 먹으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예요. 예. 팀장님이 부모님한테 전화하라고 한다고요? 하라 그래요. 하라 그러고 아빠한테 그래. 절대 안 된다 그러라고. 저는 딸 불안해서 못 보내겠다고. 팀장님은 팀장님은 믿어요. 팀장님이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 거면은 팀장님이 우리 딸 안 잡아먹는 거 믿는데 나머지 사람들은 다는 내가 어떻게 믿냐. 그 사람들 속속들이 다 못 믿는다. 아빠한테 얘기 좀 해달라고 하든가. 그냥 과장님한테 그래. 아, 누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아, 무섭다고 싫다고 얘기하세요. 예. 이거를 본인에 있는 마음을 직설적으로 딱 꽂아버리면 상대방이 아무 말 못할 때가 있어요. 어머, 어머, 어머. 요런 기술이 있어. 그리고 이게 아니 그래서요 싫어서요 이러면 안 돼. 그러니까 대학교 다닐 때 선배들이 술을 되게 많이 이렇게 자리를 만들잖아. 그래서 먹으면은 이제 어떤 친구들은 그래. 아, 선배님 저는 술을 잘 못 먹어서요. 그러면은 야 이씨 마셔 마셔 막 이래. 사람 심리라는 게 그래. 근데 나는 한 두 잔 먹고 야 왜 안 마셔? 그러면 못 먹습니다. 아예 안 먹습니다. 그러면 선배들이 약간 또라이로 보는 거지. 그리고 이따가 주섬주섬 일어나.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그러면 잡지도 못해. 너무 그냥 순식간에 그냥 가버리니까. 그러니까 이거 뭔가 이거를 우물쭈물 이렇게 해버리면은 더 막 사람이 더 우악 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딱 아닐 때 아니라고. 싫습니다. 무섭습니다. 남자들끼리 너무 12명 남자 있는데 저 혼자는 싫어요. 안 가요. 딱 보고 얘기하세요. 예. 그러면은 과장님도 사람인데 알겠죠. 예. 아니면 그럼 제가 갈 테니까 정직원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그럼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든가. 딜을 해, 딜. <laughs>